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납세자 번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ITIN, Individual Taxpayer Identification Number 이 약자죠. ITIN이라고 그러는데 여기에 대해서 누가 필요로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신청하고 또 어떻게 갱신하고 어디에 쓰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ITIN은 우리가 Social Security와는 차별이 됩니다. Social Security는 우리가 뭐 한국으로 편하게 얘기하면 주민등록 번호 같은 게 되겠죠. 그러나 ITIN은 국세청, 미국 국세청 IRS에서 부여되는 번호입니다. 그것은 세금 보고를 할 때 누군지 혹시 중복되고 복잡한 절차와 서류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일괄적으로 국세청에서 부과되는 번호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우연치 않게 여러분이 개인 Social Security와 같은 숫자, 9자리 숫자로 부여가 되기 때문에 많이들 그냥 그렇게 쓰고는 있습니다. 즉, 그대로 말 그대로 국세청에 세금을 내기 위한 그 넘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내가 ITIN을 받고 어떻게 납세 번호 받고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그것은 현재로서는 이민법에 여러 가지 위반되는 수도 있으니까 분명히 그 번호를 사용해서 일을 하시기 전에 이민 변호사 되시는 분들과 확인하시기 바라고, 또 고용주 되시는 분들도 tax ID를 갖고 세금 보고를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나중에 어떤 그 문제가 발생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보통 지금 그 납세, 그러니까 여기 와서 뭐 은행 구좌를 열기 위해서 하는데 social number가 없으니까 은행 구좌를 안 열어준다든가, 또 한국에서 아니 외국에서 미국에다가 투자를 해서 은행 구좌를 열고 아니면 부동산을 구매한다든가 아니면 뭐 어떤 은행 금융기관에 account를 오픈하는데 tax ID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 해외에 거주하고 계시던 미국에 계시던 여러분들께서는 다 납세 번호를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납세 번호는 양식은 국세청 양식 W7을 이라는 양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만일 미국에 현재 계시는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의 여권에 Certified copy를 거주하시는 지역의 총영사관에 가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구비 서류 중에 하나가 여권을 그대로 보내도 됩니다. W7 폼하고 같이 보내도 되지만 W7 여권을 보냈다가 돌아는 오겠지만 만일에 메일이 분실되고 그러면 여권을 분실하게 됩니다. 따라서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Certified Copy를 요구하는데 여권을 한국 같은 경우는 한국 총영사관, 미국에 있는 총영사관에 가서 신청을 하시면 Certified Copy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Certified Copy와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세청 양식 W7 신청서를 작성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신청할 때 여러분들께서 뭐 때문에 신청합니까? 내가 세금을 내고자 하는데 내가 아이디가 없다. 그래서 번호를 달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세금 보고 서류와 첨부해서 파일을 해야 됩니다. 즉 내가 2000 예를 들어서 전년도 세금 보고를 안 했다면 당연히 안 했겠죠. 그러면 신청서와 같이 세금 보고 서류와 세금 보고 서류, 그 다음에 W7 폼, 그 다음에 copy of passport 그 정도를 작성해서 보내면 보통 소요일이 2달에서 3개월, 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조금 팬데믹 때문에 지체가 된다면 4개월, 5개월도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해외에 계신 분들은 어떻게 되느냐? 또 많은 분들이 한국에서 부동산을 사거나 투자를 하고 아니면 어떤 사업체를 뭐 주식을 살려고 그러고 하는데 tax ID를 요구한다. 그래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국에 계신 분들은 똑같습니다. 외교통상부를 가셔서 여권과를 가셔갖고 그 여권 그 copy, certified copy, 공증된 여권 카피 서류를 만드셔서 Form W7하고 같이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세금 보고를 할 이유가 없죠. 그렇죠? 여러분들께서는 미국에 세금 납부해야 될 이유가 없으니까. 그 대신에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어떤 부동산을 구매한다든가 아니면 뭘 한다는 어떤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같이 첨부해서 신청하시면 될 걸로 사료됩니다. 그 다음에 해외에서 이제 그렇게 해서 내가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나는 아무 의미가 없느냐? 아니죠. 여러분들께서 세금 보고를 하기 위해서 받으셨기 때문에 3년 동안 세금 보고 안 하시면 자동으로 그 번호는 취소가 됩니다. 또 만일에 내가 세금 보고를 하고 있더라도 정기적으로 renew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참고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ITIN 번호는 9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세 자리 XXX 대시 XX 대시 네 자리 XXX 해서 세 자리, 두 자리, 네 자리 해서 아홉 자리 숫자가 되는데 그 제일 앞에 첫 번째 번호는 똑같이 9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9로 시작하는 번호는 아, social 번호가 아니고 tax ID 번호구나, ITIN 번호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그 갱신을 해야 되는 경우, 뭐 5년에 한 번씩 갱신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그 가운데 두 자리 숫자를 기준으로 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2021년, 그러니까 이제 올 내년 이제 그 2021년 봄에 이제 2020년 세금 보고 할 때 가운데 자리 88, 그 다음에 90, 91, 92, 94, 95, 96, 97, 98, 99 이 자리 숫자는 2020년 세금 보고를 2021년에 할 때 같이 W7을 같이 신청을 해야 됩니다. 만일 다른 숫자를 갖고 계신 분들인 경우는 예를 들어서 83서부터 87, 그는 2019년에 이미 말소가 됐습니다. 따라서 가운데 숫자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숫자를 기준으로 내가 익스파이어 됐냐 아니면 언제 다시 갱신을 해야 되는지를 ITIN을 갖고 계신 분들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만일 ITIN을, 그러니까 이제 납세 번호를 renew를 하시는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항상 세금 보고, 그러니까 세금 보고 서류와 같이 첨부해서 해야 됩니다. 다만 배우자나 부양가족들은 세금 보고가 안 돼도 그냥 신청해도 됩니다. 그러나 보통 같이 다 세금 보고를 하기 때문에 같이들 들어가기 때문에 결국 세금 보고 서류와 같이 신청을 하시는 것을 원칙으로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그 한국에서 미국에 투자한다든가 아니면 여기 미국에서 어떤 금융의 어카운트를 열기 위해서 사회복지 넘버를 받을 수가 없는 경우에는 개인 납세번호 ITIN을 신청해서 여러분들의 그 생활에 더 윤택하고 더 잘 재정 관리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